여러분들이 연기를 배울 때 그리고 연기 연습을 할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연기적인 재능에 대해서 생각하고 회의하고 부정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당연하게도 탁월한 연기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 연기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슬플 때 울죠? 그리고 화낼 때 화내죠? 그리고 화낼 때 소리도 크게 지르고 눈도 크게 뜨고 막 사람들한테 대들 수 있는 재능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일상적으로 굉장히 급한 상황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빠르게 걷습니다. 그리고 두려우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춤주춤거리면서 천천히 걷게 되죠. 그리고 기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기뻐합니다. 이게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감정을 가지고 있고 말을 하고 있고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연기적인 재능을 갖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연기적인 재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의 연기적인 재능이 발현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연기적인 재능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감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를 믿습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하고야 말겠다라고는 어떤 의지가 넘치죠. 근데 연기적인 재능이 없는 친구들, 연기적인 재능이 있느냐 없느냐 물어보는 친구들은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그런 깜냥이 될까요? 해도 안 되면 어떡하죠? 어, 연기가 너무 어려워요. 연기는 하면 할수록 어려워요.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이제 이런 식의 부정적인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과연 연기가 어려운 걸까요? 어쩌면 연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연기를 어렵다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생각, 그게 여러분들로 하여금 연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하게끔 조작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즉 연기는 어렵지 않아요. 그거를 어렵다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려운 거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연기에 처음에 접근할 때 굉장히 쉽게 생각했었잖아요. 왜? 일상의 말을 쓰고 일상의 감정을 쓰고 일상의 행동거지를 쓰기 때문에 아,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을 갖고 여러분들이 연기를 시작했었을 거예요. 즉 나한테 배우로서의 재능이 있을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연기를 처음 배울 때 가지고 있었던 그런 자신감, 그건 어디 갔죠?